안녕하세요. 건양대학교 의학과 수시 지역인재 교과 전형으로 합격한 이채린입니다. 바자관의 장점은 긍정적인 경쟁심을 바탕으로 학습 동기를 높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. 우선 개방형 구조로 되어 있어 주변 학생들이 공부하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자극을 받아 더욱 열심히 공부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또한 스피드게이트 옆 TV에 공부 시간과 퇴원 시간 순위가 표시되어 있어 이를 보며 더 오래 남아 공부하고 싶다는 동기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. 뿐만 아니라 더 프리미엄 모의고사는 수능 대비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. 적절한 난이도로 구성되어 있어 실제 수능을 연습하기에 좋았고 시험 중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하더라도 당황하지 않고 해결하는 방법을 미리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. 또한 모의고사 후 제공되는 세부 성적 분석표를 통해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파악하며 이후의 공부 계획을 더욱 체계적으로 세울 수 있었습니다. 또한 평소 멘탈이 약해 쉽게 좌절하는 편이라 불안할 때마다 담임 선생님을 찾아가 상담을 요청했습니다. 담임 선생님께서는 공부와 관련된 고민과 걱정을 친절하게 들어주시며 조언해 주셨고 정신적인 지지가 되어주셨습니다. 덕분에 수능 전까지 멘탈을 잘 유지하며 끝까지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. 고3 겨울방학이 중요하다는 말을 많이 들어 공부에만 온전히 집중하고 싶었습니다. 윈터스쿨을 다니며 한 건물 안에서 자습과 식사와 강의 수강이 모두 가능해 외부적인 것들의 영향을 받지 않고 윈터스쿨, 서머스쿨에서 규칙적인 생활을 하면 편하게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다는 점이 만족스러웠고 두 달간의 겨울방학을 낭비하는 시간 없이 효율적으로 보낼 수 있었습니다. 라이브 수업의 장점은 대형 TV를 통해 라이브로 수강하니 현강 같은 생생한 현장감을 느낄 수 있으면서도 지방에서 들을 수 없는 유명 강사들의 현강을 이동시간 없이 편하게 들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. 2026 수능 화이팅!